천억 원 미국 로또에 당첨되었다. 길을 가던 중 미국 로또를 샀는데 에? 이, 이럴 수가. 미국 로또에 당첨되었다. 그런데 또 이번 당첨 금액은 이월 된 로또였기에 금액이 쌓여 천억 원이었다. 난 바로 회사를 나와 짐을 싸들고 버스를 탔다. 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간 남자. 천억 원의 미국 로또에 당첨된 남자는 무작정 미국 비행기표를 끊고 그 즉시 미국행을 떠난다. 열다섯 시간의 비행을 마치고 미국 공항에 도착한 남자는 미국 여행 간 사람이라면 모두가 아는 공포의 미국 입국 심사를 마치고 그날 바로 미국 은행에 간 남자는 천억 원이 당첨된 로또 용지를 해외 비자카드에 송금받아 미국 로또 당첨 뉴스 인터뷰도 한다. 결국 그 후 미국 뉴스에 나오고 화제가 된 남자는 곧장 한국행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떠난다. 그런데 럴수럴수 이럴수가. 비행기에 탄 남자가 잠자고 일어나 보니 미국 로또 당첨금이 입금된 천억 원의 카드가 지갑 주머니에서 사라지고 없었다. 식겁한 남자는 심장 박동 소리가 요란해지고 손이 떨렸다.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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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 천억 원의 미국 로또를 잃어버린 남자는 벌떡 일어나 우선 자기 자리를 뒤졌고 이후 비행기 내부를 샅샅이 뒤졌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야! 뭐야! 뭐야! 이 사람 뭐야! 승객들은 제정신이 아닌 남자를 보고는 모두 화들짝 놀랐다. 그러나 제정신이 아닌 남자는 당신이 내 카드 가져갔지? 어?
이 새끼가 생사람을 잡네.
퍽! 쳐맞는다. 비행기 내부를 훑어보고 승객들의 물건을 뒤져봤지만 결국 찾아내지 못한 천억 당첨 로또 카드. 남자는 한국행 비행기에서 고민한다. 결국 남자는 고민 끝에 승무원에게 부탁해 비행기 내부에 달려있는 씨씨티비를 돌려보는데 돌려본 씨씨티비 화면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다. To be continue. 다음 편에 계속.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